부산 저렴한 대형 평형 아파트 금정구 구서쌍용 사십구 평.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육만 천칠백팔십이. 매각기일 이천이십오년 칠월 십육일. 실거래 삼 점 구억 이십오년 삼월. 매도 매물 사 점 육억 저층. 급매 대비 시세차익 약 일 점 오억. 지하철 대중교통 교통 편리. 도보권 생활 정돈된 기반시설. 최고층 십팔 층 중 팔 층 삼 호. 방 네 개, 욕실 두 개 남향. 말소 기준 등기 이후 설정된 등기, 낙찰 후 모두 말소됩니다. 임대관계 없는 소유자 점유. 낙찰 후 인수보증금 없습니다. 이십 년 경력 한울 송미선 실장, 경매투자 공일공 사이공팔 사이오이, 부산 일 등 대표 경매 컨설팅 전문, 오랜 경험과 고객과의 신뢰. 금정구 평단가의 반값 육백 대. 지금 전문가에게 문의하세요.